금귀걸이와 운모. 칠의 거리를 싫어하는 여자도 있을까? 박물관에 들어서면 커다란 귀걸이와 반지, 팔찌 같은 장신구로 눈이 먼저 간다. 오근 2000년의 세월이 흘렀는데도 영롱한 빛을 띠고 있다. 지금 착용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디자인이 세련되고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다. 금귀걸이와 함께 운모가 출토된 강릉 초당동 나무덧널 무덤은 신분이 높은 사람의 무덤인가 보다. 운모는 화강암에서 나오는 광물질로 황색, 갈색, 녹색을 띠며 종류에 따라 용도가 다르다. 황남대총, 천마총, 호우총 등 일부 신라 왕의 무덤에서 출토되는 운모가 19점이나 출토되었다. 운모는 시신 받침으로 사용된 강도루에 놓여 있었으며 하트형인데 중앙 위쪽으로 구멍이 뚫려 있다. 덧널 무덤에는 토기와 무게같이 생활과 관련된 물건을 껴묻는데 운모가 출토된 것으로 보아 도교 사상과 관련이 있을 것이다. 춘추 전국시대 이후 신선에 관해 정리한 도가서인 포박자라는 도교 경전에 신선이 되는 선약 18가지의 등급을 정해놓았다. 운모는 그중 5번째 영약이다. 운모를 신라인들은 불로불사라 하는데 필요한 영약으로 생각하고 무덤 주인이 영원히 죽지 않고 신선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가족이 묻어주었을 것이다. 평시에 착용했던 금귀걸이를 무덤 속에 넣어준 것일까? 두꺼운 고리에 작은 고리가 반대 방향으로 연결되어 있고 끝에는 납작한 하트형이 매달려 있어 움직일 때마다 달랑달랑 빛을 발하고 있었을 것이다. 금이 빛이 나서 아름답고 가늘게 빼고 얇게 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변색이나 부식되지 않는 최고의 금속이다. 금은 영월불변하는 금속으로 왕족의 전유물이었지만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어 유목민들도 선호한다.
아이들은 몇 돈인데 저렇게 커요? 팔면 얼마나 받을까요? 하며 재산의 가치에 관심을 보이고 어른들은 무거워서 귀에 구멍이 크게 났겠다며 놀란다. 아마도 아프리카 원주민이 귀를 뚫고 커다란 귀걸이를 착용해 귀가 어깨까지 늘어나 있는 모습을 상상했으리라. 귀를 뚫고 착용한 것이 아니라 금실로 엮어서 귀에 걸었으나 오랜 세월이 흐르는 동안 금실은 없어졌을 것이며 가운데는 비어있어 생각보다 무게가 덜 나가니 귀가 늘어졌을 리도 없었을 것이다. 금은 지금도 귀한 대접을 받는다. 화폐로 사용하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자산의 가치로 소유하기를 원한다. 결혼 예물로 다양한 보석이 선호되고 금이 인기는 줄었지만 자산 가치로 보관하여 든든하기에 사주와 함께 함에 금을 넣어 보내기도 한다. 아이의 백일이나 돌 선물로도 선호하는 편이다. 귀가 얇은 나는 사주에 물이 많고 금이 약해 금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좋겠다는 말을 듣고 금반지를 맞추어 끼고 다녔다. 물이 출렁일 때마다 금이 씻겨 빛이 나니 물과 금은 궁합이 잘 맞는다 하여 내 인생이 금같이 빛나기를 바라는 마음도 담겨있다. 금은 무르기 때문에 반지가 찌그러져 원형이 유지되지 않았고 습관이 안 돼 불편을 겪을 때가 많아 가끔 빼둔 자리를 잊고 찾을 때가 있다. 반지가 찌그러지고 빛을 잃을 때 보석상에 가면 원형 막대기에 놓고 살살 두드려 동그랗게 펴고 약물에 넣었다 꺼내면 새 것처럼 만들어진다. 금은 역시 빛이 나야 아름답다. 무거워서 귀를 뚫을 엄두를 못 내고 살지만 전시된 금귀걸이로 자꾸 눈이 가는 것을 보면 나이 먹어도 여자는 장신구로 먼저 눈이 가는가 보다.